안녕하세요. Jobandkill 정동입니다. 취업준비생들을 위한 시간은 아니고요. 고3들을 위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원서 접수가 끝이 나고 수시 면접을 기다리는 친구들 굉장히 많죠. 어떻게 지내시나요? 학교에서 모의 면접을 보기도 하고 컨설팅 업체를 다니면서 면접 연습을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벤킬에서도 수시 면접 컨설팅을 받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를 만나면서 또 한 번 더 느낀 것이 뭐냐면 취업준비생들처럼 대학 입시 면접에서도 획일된 방법으로 여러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지적 능력이 평가 요소에서 중요하다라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부분이 틀렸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도대체 무언가 말해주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적 능력이 무엇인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면접 준비를 할 때 어떤 말을 해야 면접관이 뽑아주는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학습이라는 것을 처음 하는 시기를 아주 과거로 들어가서 살펴보면 보통 2세에서 3세 정도 하면 학습이라는 걸 합니다. 형제가 있는 집안을 살펴보면 좀 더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빠나 형이 엄마한테 혼나는 모습을 봅니다. 장난감을 가져놀고 치우지 않거나 어지러나서 혼나는 모습을 보죠. 그러면 동생 입장에서 혼나는 오빠나 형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저렇게 하면 혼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겠죠. 오빠나 형이 공부를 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서 부모님한테 칭찬받는 걸 봅니다. 그러면 나도 그것을 기억해놨다가 관찰했다가 나중에 그것을 똑같은 상황이 되거나 비슷한 상황이 됐을 때 써먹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행동을 했을 때 이득이 되는 부분들을 보고 바로 하게 되는데요. 그런 과정 속에서 학습을 합니다. 정리하자면 모방, 대리, 그리고 관찰 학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집단 안에서 내가 좀 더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행동과 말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배워왔다는 거죠. 그리고 또래 집단에 속해서 외모적인 평가도 받지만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인기가 많은 것처럼 우리는 그 집단 속에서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되는지 조금씩 배워왔다는 것입니다. 고3에서 대학이라는 큰 배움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적 호기심에 대해서 충분히 갖추고 있어야 된다. 이러한 역량들이 면접관이 보는 요소다 라고 말하지만 공부를 할 때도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거나 나보다 잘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를 유심히 관찰했다가 따라해 보기도 하고, 또는 친구에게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을 물어보기도 하고, 누군가가 시키는 부분을 통해서 스스로 그 행동이 맞다라고 강화를 하기도 합니다. 중간고사 2주 전부터 하루에 3시간 동안 국영수과를 했더니 성적이 올랐다. 기존에 공부하는 습관도 있었겠지만 나보다 성적을 잘 받는 친구가 그런 방법을 사용해서 따라하는 경우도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지적 호기심을 얘기를 할 때 지적 호기심을 갖게 되었다 이런 단어를 사용하는 것보다 A라는 활동을 하면서 내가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철수한테 묻고 과정에서 호기심을 갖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이런 부분들 좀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워서 해봤더니 좋은 결과가 있더라 라는 답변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A라는 상황에서 따라하고 시키는 대로 하고 물어보고 직접 해보고 그 과정에서 계획을 세우고 본인만의 노하우를 찾는 것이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이면서도 성공 요인이라는 것이죠. 대학 입시 면접, 취업 면접, 진급 면접, 이직 면접, 모든 면접 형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면접이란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면접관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제공하고, 면접관은 그러한 정보들을 수집해서 과연 이 친구가 우리 학교에 와서 이 공부를 잘 할 수 있는지 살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과 원리를 이해하신다면 면접이 점점 더 쉬워지고 여러 학교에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적 호기심이란 말을 언급하기 앞서 우리가 어떻게 학습을 하고 전공을 할 수 있는지 하나로 묶어본다면 좀 더 면접에서 원래 생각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대화 형식의 면접장에서 웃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고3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화이팅!